네, 할렐루야 반갑습니다. 2022년 10월 17일 오전 7시 19분을 지나고 있네요. 오늘 함께할 찬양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입니다.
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.
네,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살기 위해 죽는 신앙의 역설입니다. 예레미야 23장 29절 말씀인데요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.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. 아멘. 네, 거친 돌처럼 완악하고 강팍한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다루실 때 그 손길을 뿌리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. 옹이가 많아서 쓰기 어려운 목재일수록 자르고 깎고 대패로 밀어야 합니다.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사건과 환경을 통해 저를 다듬으실 때 온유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. 하나님은 어르고 달래서 일시적인 만족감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나의 영혼을 깨고 부수는 분입니다. 고통스러울수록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는 것을 깨닫기 원합니다. 말씀 앞에서 십자가에서 내가 죽을 때 영원히 살 것을 믿습니다. 살리기 위해 죽이는 신앙의 역설에 잠잠히 순종하게 하옵소서. 오히려 죽고자 할 때 살리시는 은혜를 신뢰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네, 아멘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도 다시 또 이번 주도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한 주간 보내시길 기도합니다.